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 혁신정책연구원장 조국입니다. 먼저 조국혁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정권 조기종식이라는 총선 공약을 완수해 주시고 이재명 후보와 함께 정권 교체를 이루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간 당을 이끌어 주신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님을 비롯한 최고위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당에서 저에게 혁신정책연구원장의 중책을 맡겨주셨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최우선 과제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일입니다. 윤석열은 격퇴되었지만 윤석열의 기반이었던 극우 세력은 건재합니다. 사회 곳곳에서 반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민주공화국에 극우 세력과 극우 정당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점은 자명합니다. 우리는 극우 본당, 국민의힘을 깨부수는 망치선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윤석열 이후의 세상에 대해 답해야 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현재 논란이 있는 검찰개혁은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날 하루의 날씨가 아니라 시대의 기후를 잃는 정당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사회 불평등의 벽을 깨는 망치질도 해야 합니다. 개혁 5당의 연대를 강화하는 역할도 막중합니다. 저도 망치선의 선원이 되어 힘을 보태겠습니다. 혁신정책연구원장으로서 저는 영어생활 동안 줄곧 고민하고 구상해온 조국혁신당 리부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민생개혁, 정치개혁, 인권개혁, 3대 개혁의 구체적 상을 만들고 국민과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3대 개혁의 비전에 맞게 조국혁신당의 내실을 강화하고 외연을 확장하는 작업도 진행하겠습니다. 셋째, 싱크탱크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민주진보 진영의 담론과 집단지성을 하나로 연결하는 링크탱크가 되겠습니다. 창당의 초심으로 돌아가 조국혁신당을 리부트하겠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서두르겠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고 뚜벅뚜벅 가겠습니다. 리부트된 조국혁신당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